네, 이사벨 여러분 반갑습니다. 어, 다시 채플로 여러분과 만나게 돼서 어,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. 여러분들이 잘 집중해서 짧은 시간이지만 들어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. 선물 교환을 해본 적이 있으신가요? 일단 선물 교환을 할 때 좀 설렘이 있죠. 왜 그런가요? 아마도 나도 선물을 고르면서 상당히 신중하게 고민하고 준비한 것처럼 내가 받을 그 누군가의 선물도 그럴 것이라는 기대 때문이겠죠. 그런데 막상 내가 준비한 선물을 받은 사람은 너무 좋아하는데, 아차, 내 것은 왜 이러지? 실망이 가득한 거예요. 왜 실망하셨어요? 다 비슷한 모습인가 봅니다. 내가 준비한 것과는 전혀 다르게 너무 성의가 없거나 너무 장난친 듯한 선물을 받았거나 아니면 너무 고리타분한 선물을 받았으니 내 기대가 무너져 버린 거죠. 사람들이 가진 마음이 그래서 특별한 경우를 빼고는 오십 보 백 보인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여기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이해되지 않는 이상한 선물 교환이 있습니다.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인데요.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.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. 찬송가에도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. 너 예수께 조용히 나아가 내 모든 짐 내려놓고 주 십자가 사랑을 믿어 죄사함을 더 받으라. 주 예수께 조용히 나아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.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은혜를 베푸시리. 여러분들이 가진 마음의 짐, 감당하기 어려운 감정, 도저히 용납할 수 없는 상한 감정 등 내가 짊어지고 있는 짐은 생각보다 많습니다. 그뿐입니까?
학교 등교에서 보니까 당장 눈앞에 중간고사가 놓여 있네요. 삼 학년들은 상급학교 진학을 위한 깊은 고민이 아닐 수 없습니다. 이게 쉽게 내려놓을 수 있는 건가요? 그런데 예수님은 그런 짐을 예수님께 가져와서 내려놓으라는 거예요. 여러분도 경험한 적이 있나요? 누군가에게 들키고 싶지 않은 일을 공개하라고 하거나 남에게 보여주고, 보여주기 부끄러운 것을 꺼내보라고 하면 그 일이 쉬운가요? 어려울 뿐만 아니라 불편하기까지 합니다. 그런데 예수님은 내가 가지고 있는 짐이 무엇인지 묻지 않으십니다. 그것이 어떤 것인지 알고자 않으십니다. 그냥 내게 가져와서 맡기고 다 내려놓으라는 거예요. 그러면 마음의 짐을 덜고 마음의 쉼을 얻을 수 있다고 하십니다. 이상한 선물 교환이 바로 이것입니다. 쉽게 말해서 내가 예수님께 드릴 선물은 그냥 내 짐인 거예요. 홀로 끙끙거리지 말고 예수님께 달라는 거예요. 그러면 예수님을 무엇을 주십니까? 찬송가 가사에 그대로 기록되어 있네요. 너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모든 짐 내려놓고 주 십자가 사랑을 믿어 죄사함을 너 받으라. 예수께 조용히 나가서 너의 짐을 내려놔라. 주 십자가 사랑을 믿어 죄사함을 너 받으라. 내가 예수께 감당할 수 없는 마음의 짐을 맡기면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의 사랑으로 나는 감당할 수 없는 마음의 짐을 내게서 치워주신다고 하십니다. 어떻게 해요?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져 주심으로 나의 죄가 용서받을 수 있습니다. 나의 죄가 나를 세상에 묶어두기 위해 세상에서 내가 지고 가는 짐은 내가 감당하기 버거운 것입니다. 내가 짊어진 마음의 짐을 예수님께 맡겨드리면, 예수님께 선물로 드리면 예수님은 내게 십자가의 용서와 사랑의 선물을 내게 주셔서 내 짐을 벗겨주신다는 겁니다. 좀처럼 이해하기 힘든 이상한 선물 교환이지요. 그럼에도 여러분들, 지치고 힘든 이 시기에 여러분도 이 이상한 선물 교환에 참여해보지 않으시렵니까?